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어느덧 이천이십 년도 한 해도 십이월 오늘이 이십칠일, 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올 한 해도 코로나로 시작해서 코로나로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안정되지 못하고 다시 우리가 힘을 합해서, 예, 우리 코로나를 잘 이겨내고, 어, 견디면서 멈추어서 빨리 안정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이 아이비입니다. 아이비 종류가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오늘 아이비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고, 어, 조그마한 화분에다가 디피 분갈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꾸 다양한 용기, 다양한 그릇, 다양한 식물들을 분갈이 해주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응용해서 적용해서 분갈이 하라고 여러분에게 좋은 정보를 계속 올려드립니다. 올려드리기에 앞서 그동안에 잘 크고 있다는 것 잠깐 알려드리겠습니다. 티트리, 티트리 식물, 예, 뭐 이제 전에 제가, 어, 한 삼 개월 정도 되었나요? 티트리를, 예, 이렇게 심었었습니다. 분갈이 하는 모습을 심어서 굉장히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거 삼 개월 전에 심은 겁니다. 손으로 들어보면, 자꾸 들어보면은 공중에서 안 떨어져요. 뿌리를 잘 내렸다는 것이에요. 티트리가 허북하고 굉장히 모양새가, 짜임새가 보기 좋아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것이 떡갈 고무나무. 떡갈 고무나무를 너무나 커서 꺾어서 컵에다 담궈 놔서 뿌리 내려서 지금 여기다가 심은 거예요. 세, 세 포기 정도를 뿌리가 완전히 활짝이 됐어요. 구멍 막아진 데에다가. 그래서 잘 크고 있다는 것 말씀드리고, 에, 블루스타. 블루스타도 굉장히 많이 커서 이거는 분갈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너무나 무성하게 많이 커서 화분이 좀 작아졌어요. 이렇게 작아질 경우에는 좀 뿌리가 튼튼하게 자라기 위해서 환경을 좋게 해주기 위해서 분갈이. 다음번에 제가 이 블루스타는, 에, 이따가 다시 분갈이 하는 모습을 여러분 앞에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 리치쏘일로 심은 건데 분갈이 해야 되죠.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 보고 있는 것 아이비, 아이비 종류가 뭐 무늬 아이비도 있고 뭐 백아이비, 뭐 여러 가지 아이비들이 많이 있는데, 이 시간에 이 아이비에 대해서 번식하는 방법, 제가 이제 농장에서 많이 번식을 하곤 해요. 그래서 번식하는 방법은 주로 삽목을 합니다. 꺾꽂이. 예, 이렇게 봄, 가을에 굉장히, 예, 삽목이 잘 돼요. 꽂으면 거의 백 퍼센트 잘 됩니다. 그리고 많은 어떤 분들은 물꽂이, 가정에서 많은 번식, 농장에서는 삽목으로 마-, 대량으로 많이 번식하지만 가정에서는 물꽂이, 가지가 너무 컸을 경우에는 이렇게 끊어 가지고 컵에다가 담궈 놓으면은 뿌리가 내립니다. 그래서 그 뿌리를 수경으로도 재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음, 이 아이비는 두릅나무과, 두릅나무과에 속하죠. 두릅나무과에 속하고 이제 꽃말이 있습니다. 꽃말은 뭐냐면은 행운이 함께하는 사랑, 행운, 행운이 함께하는 사랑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번식하면 봄, 가을에 삽목이 잘 되고 잘 봄, 가을에 잘 성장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약간 서늘한 기후에서 잘 크지요. 한여름에는 조금 얘네들이 좀 더위를 타는 듯 해요. 그래서 이 시간에 제가 이, 이 마거진 용기에다가 이 마거진 용기에다가 니치소일로 심어 보일 터인데, 이 지금 여기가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두 가지 종류가 세 가지 있나요? 아이비가 이게 세 이파리가 세 갈래로 갈라진 갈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것은 어, 하트, 여러분들 하트, 하트 하면 생각나는 게 있으면 사랑, 사랑이잖아요. 하트 하면 사랑, 사랑이라는, 사랑합니다 하는 이 하트, 하트 아이비를 제가 이 니치소일로 한번 분갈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 니치소일을 제가 이 용기에다가 절반 정도를 넣어 보겠습니다. 절반 정도 넣어서 살 눌러 주겠습니다. 절반 조금 더 넣어서 누르니까 절반 정도 돼요. 그리고 이 절반이면 조금 많, 많, 많을 것 같으네요. 화분이 좀 크니까요. 이렇게 눌러주면은 절반 정도 됩니다. 그러면 이 하트 아이비를 위를 가다듬고 오물오물 하면 거꾸로 하면은 쭉 나와요. 이렇게 쭉 나와요. 쭉 나오면은 여기다가 심으려면 너무나 크면은 살 눌러주세요. 대부분 이러한 아이비 종류들은 삽목할 때 원예용 상토를 많이 사용합니다. 원예용 상토가 저렴하기 때문에 뿌리도 잘 내리고 그 다음에 뿌리가 뻗었을 때 잘 돌아요. 흙이 물을 머금고 있고 뿌리를 감싸고 있기 때문에 일반 흙보다는 여기저기 분갈이 할 때 좋고 뿌리 뻗음도 잘 됩니다. 그래서 일반 농장에서 거의 삽목할 때 원예용 상토를 많이 사용하곤 합니다. 집에서 뭐 니치소일 남아있다면은 니치소일로도 가능하지요. 자, 하나 일단은 하나 심어서 이쪽에다 놓아 보겠습니다. 또 하나 자꾸 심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반복 학습이에요. 쉬워요. 한번 해보면은. 자, 니치소일을 넣고 절반 정도 넣고 눌러주시고, 일반 이거는 어, 일반 저기 하트 아이비가 아니구만요. 하트가 아니면 이거 이것도 종류가 다른 종류 중인가 봅니다. 그래서 이따 넣고 잘 눌러주시고, 앞뒤가 있습니다. 예, 앞에 앞에다가 이렇게 놓을까요? 잘 눌러주시고 이 빈 구멍을 니치소일로 이렇게 돌아, 돌아가면서 넣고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빈 공간을 니, 니치소일을 넣고, 네, 이렇게 이제 물 주면 되겠죠. 또 하나 하나 심어보고 하나 더 심어보겠습니다. 뭐 깍대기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니치소일로 배수가 없는 전용 화분이고, 이렇게 해서 또 하나 이 아이비 이것도 세 갈래로 된 거죠. 하나 더 심어 보겠습니다. 자꾸 심어보는 이유는 반복학습이거든요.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렇게 눌러 가지고 빼서 뿌리가 굉장히 이제 잘 돌았어요. 뭐 떨어놓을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 상태로 그대로 넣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하고 흙이 뭐 약간 녹기도 한데 샤워기 있으면 샤워기로 싹 한번 씻어주면 돼요. 큰 문제 없습니다. 하나 더 심어 볼까요? 자, 리치쏘일을 넣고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이번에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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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비 여러분 앞에, 자, 하트 아이비 뿌리가 잘 돌았어요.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딱 좋아요. 그래서 딱 돌기 시작합니다. 뿌리가 밑으로 내려가면 막 돌아요. 그래서 이름을 너무나 크면 살 오므려 오므려 갖고 이 저기에다가요, 분에다가 넣고 눌러 주시고, 또 빈자리로 리치쏘일을 채워줍니다. 이렇게 빈자리를 채워주시고, 이렇게 네 개 심었습니다. 네 개. 자, 네 개 심었고 여기까지만 심을까요? 그리고 자, 물, 물을 이런 이런 샤워기로 한번 씻어놔 거예요. 닦을 때 물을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물을 주시면 돼요. 이 물조루로 물이 이렇게 붙이면은 밑으로 안 새잖아요. 구멍이 없으니까. 리치쏘일은 구멍 없는 데 사용하는 전용 흙이라고 제가 누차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관리가 편합니다. 물이 안 새니까. 또 이 젖병 재질로 많은 이, 이 재질이 화분이 굉장히 가벼워서 또 좋아요. 깨지지도 않고 잘. 그래서 물을 이렇게 깍 눌렀기 때문에 흡수하는 속도가 좀 줄어, 좀 덜 적입니다. 물을 이렇게 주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물을 한번 줬습니다. 좀 이따가 한번 스며들면 한번 더 주면 돼요. 자, 여기까지만. 자, 심는 모습 네 개 정도 아이비에 대해서 분갈이 하는 거. 또 이 상태에서 너무나 크면은 빼가지고 큰 데다가 옮겨 심어야 됩니다. 그리고 번식하려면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큰 것들은 늘어지는 맛도 있지만 여기 벌써 뿌리가 나옵니다. 여기 보십시오. 뿌리. 뿌리가 나오잖아요. 벌써 뿌리. 뿌리가 나오잖아요. 어. 이놈을 끊어가지고 뭐 컵에다 담궈놔도 뿌리가 내립니다. 그럼 내리면 이렇게 번식해도 되고 수경으로 해도 되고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이 시간 아이비 잠깐 기본적인 거 말씀드리고 기본적인 거 말씀드리고 분갈이 하는 모습 여러분 앞에 드려, 보여드렸습니다. 다양하게 응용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식물을 안 죽이고 키우는 방법은 그 식물에 대한 첫째는 이름을 알고 식물에 대한 특성을 알아야 됩니다. 재배 온도, 그 다음에 음지식물이냐 양지식물이냐. 이건 음지식물이에요. 그늘에서도 잘 크는 거예요. 음지식물. 예, 그리고 아까 햇빛, 온도, 통풍, 물관리 여러 가지를 이렇게 키우다 보면은 경륜이 경험이 생깁니다. 잘 키우는 분들은 이 반려식물 굉장히 잘 키워요.
그래서 일단은 이름을 알고 식물에 대한 특성을 알고, 특성을 알았다면은 거기에 맞게 조건을 맞춰주면은 건강하게 잘 키우가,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반려식물을 통해서 우리 가정이 어때요? 공기 정화가 되고, 그 다음에 어때요? 가습 효과가 있고, 또한 음이온을 발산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전자파를 흡수하고, 그 다음에 심적, 마음적, 정신적 안정감, 피로감, 안정감을 찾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러가지 피톤치드도 나와서 여러가지 유익한 식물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에게 굉장히 반려식물은 도움을 줍니다. 이 코로나 때문에 심적, 정신적 침울해 있고 낙심해 있고 우울증 걸리는 분들이 참 많답니다. 그래서 그런 걸 극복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이러한 반려식물 키우고 분갈이하고 물 주고 관리할 때 치매도 예방되고 우울증도 이렇게 치료된다는 여러 가지 이렇게 이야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학설도 나오고요. 여러분들 하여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